지금까지 살면서 제일 부끄러웠던 기억이 뭐예요? 아버지가 어떤 사람 앞에 무릎을 꿇는데 내가 등 뒤에 서 있었어요. 그때 그 사람 딸하고 눈이 마주쳤는데 날 빤히 바라보는 그 눈빛이 지독하게 부끄러웠어요. 기억나요?
난 의식도 안 하고 있었던 일을 그렇게 오랫동안 가슴에 묻고 있었다니 어쩐지 기분이 이상해요. 어쨌든 나 때문에 그랬으니까 그 기억만은 내가 지워줄게요. 어때요? 이만하면 지워지겠죠?